공통수학 일 두 번째 단원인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이차 방정식 유형 십팔 이차식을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하기. 이차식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칠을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면 이차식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칠 이것을 이차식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을 만든 다음 근을 구해보겠습니다. x는 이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빼기 ac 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이 식은 x 더하기 이 빼기 루트 삼 아이 x 더하기 이 더하기 루트 삼 아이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차식 이분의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을 인수분해하면 이분의 일 x 더하기 a 빼기 i, x 빼기 일 더하기 비아이이다. 이때 실수 a, b에 대하여 a 빼기 b의 값은 이차식 이분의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이것이 영이 되는 이차 방정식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분의 일을 빼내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이는 영이 되고 이 부분이 영이 된다라고 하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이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이가 되어서 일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됩니다. 그러면 이분의 일 x 빼기 일 빼기 i x 빼기 일 더하기 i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일이 됩니다. A 빼기 b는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이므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X, y에 대한 이차식 이 엑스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 더하기 에이와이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일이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실수 a의 값은 주어진 이차식 이 엑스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 더하기 에이와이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일 이것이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려면 이것이 영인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완전제곱식이 되어야 됩니다. 먼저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 엑스제곱 빼기 삼에 y 더하기 일, x 더하기 에이와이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영이 되고 이것의 판별식 d는 구 와이 더하기 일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에이와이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이 됩니다. 이것을 정리해보면 구 와이 제곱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 빼기 팔 에이와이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이 되고 구 와이 제곱 더하기 십팔 와이 더하기 구 빼기 팔 에이와이 제곱 빼기 팔 와이 빼기 팔이 됩니다. 구 빼기 팔 에이의 y제곱 더하기 십 와이 더하기 일이 되는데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것이 영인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이 식의 판별식은 이십오 빼기 구 빼기 팔 에이가 되고 이것이 영이 되어야 됩니다. 이십오 빼기 구 더하기 팔 에이는 영이고 팔 에이는 마이너스 십육이므로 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 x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케이와이제곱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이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실수 k의 값은 주어진 이 차식 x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케이와이제곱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 이것이 영이 되는 방정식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식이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려면 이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됩니다. 먼저 내림차순 정리 해보겠습니다. x제곱 더하기 이에 y 더하기 삼에 x 더하기 케이와이제곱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고 판별식은 y 더하기 삼의 제곱 빼기 케이와이제곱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. 정리를 해보면 y제곱 더하기 육 와이 더하기 구 빼기 케이와이제곱 빼기 이 와이 빼기 일이 되고 일 빼기 k의 y제곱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팔이 됩니다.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되므로 이것이 영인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판별식을 다시 써보면 사 빼기 일 빼기 k 곱하기 팔이 되겠습니다. 이것이 영이 되어야 됩니다. 사 빼기 팔 더하기 팔 케이가 영이므로 팔 케이는 사가 되고 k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.
엑스와이에 대한 이차식 이엑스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빼기 와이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케이와이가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음수 k의 값은 주어진 이차식 이엑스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빼기 와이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케이와이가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려면 이것이 영인 이차 방정식이 판별식이 완전제곱식이 되어야 됩니다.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면 이엑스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에 x 빼기 y제곱 더하기 케이와이는 영입니다. 판별식을 써보면 y 빼기 삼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케이와이가 됩니다. 정리를 하면 y제곱 빼기 육와이 더하기 구 더하기 팔와이제곱 빼기 팔케이와이가 됩니다. 그런데 이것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되므로 이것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어야 됩니다. 정리를 해보면 이것은 구와이제곱 빼기 이에 삼 더하기 사케이 y 더하기 구가 되고 이것이 영입니다. 이것의 판별식은 삼 더하기 사케이의 제곱 빼기 팔십일이고 이것이 영이 되어야 됩니다. 전개를 해보면 구 더하기 이십사 케이 더하기 십육 케이 제곱 빼기 팔십일이 영이 되어야 되고 십육 케이 제곱 더하기 이십사 케이 빼기 칠십이가 영입니다. 팔로 나눠주면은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삼 케이 빼기 구는 영이 되고 일, 이, 삼, 삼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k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이분의 삼이 되어야 됩니다. 자, 문제에서 음수 k의 값을 구해라고 했으므로 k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